뭐라고 말했나?
똑바로 들었잖아, 이 멍청한 전구야! 난 네 장의사 노릇 안 한다고!
하... 레굴루스 연구원, 아직도 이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 건가? 우리는 폭풍우의 원리를 파악했어. 심지어 인공 폭풍우도 시뮬레이션 해냈다고. 아직 개선할 부분이 많긴 하지만 이건 이론 연구를 실제 응용 단계로 끌어올린 엄청난 성과야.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론을 응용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 면역 물질을 찾아야 우리가 생존할 수 있어. 레굴루스 천문 망원경이 그것을 증명했잖아. 잘 생각해봐, 레굴루스. 우리는 폭풍우 이후 시대의 분기점에 서 있어.
울리히 팀장, 처음부터 혼자서 실험을 하려고 했던 거야?
혹시 실험 비용이 걱정되는 거야? 걱정하지 마. 너도 프로젝트 인원 명단에 포함되어 있잖아. 실험 중 발생한 모든 재료나 개인 재산의 손실은 라플라스가 전액 보상해 줄 거야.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인공폭풍우 실험에 대한 협조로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어. 물론 네가 꿈꿔온 보상도 가져다 줄 거고.
그만! 그만! 울리히 팀장, 뭔가 잘못한 거 아니야?
어?
나도 이제 너처럼 라플라스의 일원이야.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연구원이지. 나도 폭풍우의 직접적인 경험자야. 그러니까 나도 인공폭풍우 실험에 참여해야 해. 네 뒤처리를 담당하는 게 아니라 실험자로서.
항상 날 놀라게 만드네, 레굴루스 연구원.
<laughs> 내 이미지가 그렇게 형편없어? 이미 가불까지 받았으니 연구원으로서 책임을 다할 거야. 게다가 로큰롤 해적은 절대 동료를 위험에 홀로 두지 않아.
네 용기에 경의를 표하지, 레굴루스. 하지만 인공폭풍우 실험에 관해서는 팀장을 믿고 맡겨야 해.
아,
명령이야, 레굴루스. 너는 창문을 통해 내 상태를 관찰하고 관련 실험 데이터를 기록하는 일을 맡아줘. 이 일은 너만이 할 수 있어.
좋아, 어항머리. 네 마음대로 해. 아, 울리 팀장, 로큰롤 좋아해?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은 음악 취향을 공유할 때가 아니야. 이런 쓸데없는 질문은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 로큰롤 음악보다는 갈색 소음을 선호해. 내 자석 유체에서 차분한 파동을 만들어주거든.
바로 이게 내가 이 일을 맡길 수 없는 이유야.
어... 뭐?
만약 내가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법 음반 복제를 외면한다면, 만약 내가 음악에 대한 이 불법 복제 음반이라는 모독을 용납한다면, 만약 내가 지금 이처럼 로큰롤 정신이 가득한 모험을 포기한다면, 난 영원히 이십칠 세 클럽에 가입할 기회를 잃게 될 거야.
이십칠 클럽?
모든 최고의 록스타들은 스물일곱 살에 죽거나 영광의 불꽃 속에서 죽어! 이건 내 레코드야. 그러니 책임도 내가 질 거야. 어쩌면 우리는 쓰러질 수도 있어. 아무도 알아볼 수 없는 이상한 무언가로 변할 수도 있지. 하지만 로큰롤은 죽지 않아!
어? 어... 어?
이게 바로 인간만이 지닌 빛나는 특성이지. 자네의 실험 정신과 로큰롤 정신에 경의를 표하지. 이제 할 일은 하나뿐이군. 실험 프로젝트, 인공폭풍우에서의 물질 안전성 실험. 실험 장소, 프리브리조 방송실 내 임시 실험실. 실험 인원, 울리히 레굴루스. 실험 시작.